지금 시장이 너무 어렵나요? 오르길래 쫓아가면 떨어지고 떨어지길래 손절하면 다시 오르고 내가 롱만 잡으면 하락, 내가 숏만 잡으면 상승하나요? 시장에서 진짜 승리하는 방법, 매일 꾸준하게 수익나는 트레이더가 되고 싶다면 지금부터 집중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구독자분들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향해 달려가는 경자입니다. 아, 어제 밤은 위아래 모두 털어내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나스닥 개장과 지표 발표 이후 이렇게 한번 아래로 털었고요. 그리고 나서 엔비디아가 주도한 상승으로 인해서 비트코인도 미장과 커플링을 해주면서 함께 큰 폭으로 반등이 나와줬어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많은 트레이더들이 하락 관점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 고점이다 라고 보는 시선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래서 그런 이제 시선이 많은 만큼 새벽부터 이어진 상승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롱으로 대응하신 분들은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는 어제 브리핑에서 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 떨롱으로 대응을 하겠다고 말을 해놓고는 이제 정작 진입 타이밍을 조금 놓쳐가지고 떨롱 대응은 못하고 결국 어제도 이제 제가 강한 오름숏으로 대응을 해서 수익을 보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제 경자 채널에서 경자와 함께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도 다시 한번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 관점 복귀는 짧게 하고 지금 시장을 이제 너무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짚고 넘어가면서 주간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그러면 안 되지만 아직 경자와 함께하지 못해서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꼭 오늘 방송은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일단은 방송 전에 포지션 진입 공지를 드리고 시작했는데요. 오전에 텔레그램에 브리핑 올려드린 것처럼 제가 좋아하는 오름숏의 흐름이 나와줄 거라고 봤고요. 박스권 안으로 되돌아오는 하락을 생각하면서 진입을 한다고 공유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입 비중의 육십 퍼센트, 제가 비트를 다섯 개씩 잡으니까 총 비트 세 개가 되겠죠? 이 비트 세 개는 이제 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 수익 구간에서 이미 분할 익절을 했고요. 나머지 비중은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계속 텔레그램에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제 실시간으로 이런 경자의 브리핑과 관점 도움을 받고 싶다면 더보기란과 댓글 확인해서 경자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채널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매일 브리핑과 실시간 대응, 여러 가지 경제 지표 발표와 거시경제 이슈에 대해서도 모두 올려드리고 경자의 이제 매매 대응들 전부 포지션 진입부터 종료, 분할 익절 시점까지 투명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육십삼 케이를 이탈했던 비트코인이 정말 애매한 횡보를 이어가주다가 위로 이렇게 한번 치고 올라갔습니다. 이 오르고 있을 때 이쯤에서 저희가 숏 포지션을 진입을 했었는데요. 이때 위, 아래 어디로든 튀길 수 있는 자리였어요. 근데 이제 위로는 이 육십사 케이를 뚫기 어렵다고 봤고 아래로는 박스권 하단까지 길게 열려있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손익비가 좋은 자리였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와주더라도 제가 생각한 범위를 이탈해주지 않아서 관점이 유지 중이었기 때문에 보유를 했고요. 그래서 이때 다시 내려와 주면서 분할 익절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건데 어제 밤에는 이제 FOMC 보우먼 이사가 이제 연설을 했어요. 근데 이제 모두가 big cut 오십 비피 인하하자고 할 때 유일하게 이십오 비피 인하를 얘기했던 조금 보수적인 연준 의원이었고, 또 소비자 신뢰 지수 또한 예상치를 부합만 해도 하방 압력이 나올 거라고 네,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분할 익절하면서 나스닥 개장 이후에도 계속 보유를 했던 거고요. 미장 개장을 하면서 이런 반등이 나와줬는데도 홀딩을 했던 거는 이미 분할 익절을 했던 비중이 있기에 리스크가 적었고, 말씀드린 것처럼 하락이 나와줄 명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측한 대로 지표 발표와 동시에 어제 예상치를 대폭 하회하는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이때 하락이 나오면서 추가 익절을 진행을 했고요. 나머지 비중은 이제 박스권 하단을 이탈을 하고 최종적으로 생각한 육십이 케이를 깨는 구간까지 가는지 지켜보기 위해서 본절 로스 걸어놓고 수면 매매 대응을 했는데 나머지 비중은 새벽간 상승으로 인해서 본절 로스가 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 진입했던 비중의 팔십 퍼센트를 익절을 했기 때문에 본절 로스가 됐어도 상당히 좋은 수익으로 어제도 역시나 수익으로 마무리한 하루였다. 함께 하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런 경자의 대응이나 자세한 내용들, 진입 근거들 전부 텔레그램에 투명하게 남겨져 있어요. 혼자 대응하는 게 어렵거나 진입 근거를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더보기란 확인하시고 텔레그램 채널 입장하셔서 도움 받으시면 됩니다. 열려 있거든요. 그냥 링크 들어오시면 바로 참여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십오일 어떻게 시장에 대응을 할지, 지금 경자는 시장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브리핑 이어갈 텐데 오늘 정말 간단해요. 시장을 보는 관점은 딱 하나입니다. 비트코인 오늘도 박스권 안에 있어줄 거야? 이 박스권 안에 오늘도 있어주냐? 이게 오늘 제 매매 대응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매매하는 거를 아마 지켜보신 분들은 이제 정말 잘 알 텐데 저는 딱 그 박스권 하나 가지고 지금 비트코인이 현재처럼 박스권 상단에 위치해 있느냐 아니면 박스권 하단에 위치해 있느냐, 어떤 흐름으로 박스권 상단까지 하단까지 갔느냐, 딱 이것만 가지고도 오늘 하루 내가 어떻게 대응하겠다 정해놓고 정말 편하게 대응하잖아요. 절대 무리하거나 억지 대응을 하거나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예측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대응을 안 하거든요. 늘 말씀드리는 유연성이겠죠. 오늘 포지션도 제가 박스권 돌파하는 상승이 나오고 나서 어 박스권 돌파했으니까 바로 숏으로 꺾어야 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굳이 그러지 않고 편하게 지켜보다가 이 음봉이 나오고 음봉이 이평선에 붙이는 하락이 나와주는 걸 보고 빠르게 진입을 하면서 텔레그램에 이렇게 공유를 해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오전에 오늘 박스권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어떤 대응을 할 건지, 이 오름숏 구간 제가 좋아하는 구간 연출된다 이런 거, 그리고 만약에 박스권 지지한다면 어떻게 할 건지.
전부 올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딱 올려드린 그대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박스권 안으로 회귀를 하는 듯 하지만 또 이렇게 뚫고 올라가서 회귀를 안 하고 이게 지지가 돼버린다? 이 박스권 상단이 이제 더 이상 저항의 역할이 아닌 지지의 역할이 된다. 그러면 텔레그램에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더 큰 폭의 상승을 보고 있어요. 이 구간이 되게 중요한 매물대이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서 지지를 한다면 정말 큰 폭의 상승이 한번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어디까지 보고 있는지는 텔레그램에 올려져 있습니다. 지금 너무 많은 트레이더들이 사실 숏을 보고 있거든요. 물론 저도 숏 포지션을 진입해, 진입 중이긴 하지만 지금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이 이 육십일 케이까지 빠질 것이다 라고 시장을 바라보고 있어요. 최소한 육십이 케이는 무조건 이탈을 한다 라고 바라봐주고 있는데, 근데 만약에 내가 세력이고 거래소 입장이고 내가 고래라면 개미들한테 그 자리 쉽게 다 줄까요? 지금만 봐도 계속 이런 식으로 양쪽 다 털어내면서 가잖아요. 지금도 대부분의 이제 트레이더들이 숏을 보고 있는데 비트코인 이티에프 순유입 관련된 호재가 나오고 뭐 블랙록 역대 최대 뭐 유입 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럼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호재의 재료가 되는 거겠죠. 비트코인 시장에 없었던 비트코인만의 독자적인 호재 재료. 그렇다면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박스권을 뚫고 올라가면서 다음 저항대를 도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또 여기서 개미들이 막 불티나게 롱 포지션 잡고 막 아 이제 비트 다시 일억 간다 이러면서 현물 매수하고 드디어 찐불장이야 라고 달려들면은 갑자기 또 이티에프 순유출 얘기 나오고 경기 침체 얘기 나오고 막 이런 얘기 나오면서 털어내겠죠. 타는 걸 기다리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올라타면 털어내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유연성 있는 대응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매매하시면서 이 대응이 어렵고 멘탈이 나가고 계속 손실만 보고 손절만 하시는 분들은 다들 하락을 보니까 나 육십일 케이까지 숏으로 존버할 거야 라는 마인드로 대응을 하고 있거나, 금리인하 했으니까 이제 무조건 떡상이야, 아, 전고점 돌파 비트 일억까지 존버 가자 라는 마인드로 대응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처럼 시장에 새로운 역사가 생기는 시점, 몇 년 만에 금리인하, 이런 경제적으로 이슈가 있는 이런 시점에는요, one way 방향성에 꽂힌 상태로는 이 시장 절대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내가 뭐 시드가 진짜 몇백억이 아니잖아요. 내 시드는 한정적인데 한 방향으로 이 시드 안에서 계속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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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는 정말 기회비용 남기고 시간 낭비거든요. 그리고 애초에 멘탈이 못 버팁니다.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나는 개미임을 망각하지 마세요. 저도 그렇고요. 그리고 수많은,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브 시장에 있는 많은 트레이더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자신이 개미임을 잊으면 안 돼요. 제가 매매하면서 앞으로 몇십억을 더 벌고 백억을 넘게 번다고 해도요, 저는 개미입니다. 개미가 이 시장에서 돈을 벌려면 세력 눈치 보면서 큰 욕심보다는 주어진 소스 안에서 이렇게 야금야금 자리 나올 때마다 발라먹는 게 최고입니다.
어, 근데 그러면 이렇게 야금야금 발라먹기만 하면 평생 개미 아니냐? 그럼 결국 개미밖에 안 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당연히 평생 개미죠. 근데 맨날 손실 보고 손절하고 코인으로 몇천 몇억 날린 그런 정말 밑바닥 개미가 되느냐, 매일매일 계속 수익 봐서 몇십억 뭐 그 이상을 저도 노리고 있긴 하지만 몇십억 이상 수익을 본 매매를 통해서 그렇게 수익 낸 개미가 되느냐의 차이가 되겠죠. 절대 꾸준한 수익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자주 드리는 말씀이죠. 수익이 꾸준한 것만큼 정말 좋은 매매가 없어요. 그리고 본인 멘탈에 엄청나게 도움됩니다. 내가 매매는 하고 싶은데 혹시라도 본인이 너무 실력이 없고 마인드 컨트롤도 안 되고 진짜 너무 힘들어, 이런 사람이라면 좋은 트레이더한테 의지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물론 그 <laughs> 좋은 트레이더가 꼭 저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구독자분들에게는 그게 저였으면 좋겠습니다. 경자가 여러분의 <laughs> 좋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어찌됐건 요즘 시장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진짜 진지하게 저도 많이 힘들었던 적도 있었기 때문에 어, 이런 얘기를 조금 해드리고 싶었고, 지금 보유 중인 포지션에 대해서는 일단은 박스권 안으로 좀 크게 들어왔을 때 추가 익절을 할까 했는데 어, 제가 생각한 이제 다음 이평선 구간까지 안 왔기 때문에 지켜보면서 어떻게 대응할지는 계속해서 텔레그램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 보셨다는 얘기랑 그리고 눌러주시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이 경자에게 가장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를 힘나게 해주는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이 있다면 경자의 비트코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혼자서 끙끙 앓지 마세요. 경자는 여러분한테 언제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텔레그램 채널 주소 밑에 경자 일 대일 텔레그램 링크도 있으니까요. 언제든 궁금하시고 도움받고 싶다면 편하게 저한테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비트코인과의 매매 싸움에서 승리하고 수익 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화이팅 해봐요. 정말 모두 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성투해요.